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임스투자그룹 공명입니다. 네, 오늘은 해외선물 crude oil로 하루에 100만원 버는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진입은 추세 방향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세 방향은 빨간 띠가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에서 하락하는 그림으로 나오면 매도 추세로 보고 우리는 매도 진입을 두 계약 할 겁니다. 매도 진입은 검정선을 기준으로 검정선 위쪽에서 실시간 기준 음봉이 살짝 보일 때 즉시 두 계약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락 추세 확인하고 매도 두 계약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을 하면은 진입한 상태에서 손절 설정을 해주시게 되는데, crude oil 기준은 손절은 40tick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73이니까 40도 하면 13 정도의 손절 라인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40tick 손절을 설정한 이후부터는 손절이 되지 않고 이렇게 수익 방향으로 가게 됐을 때 수익을 취하게 되는데요. 수익을 취하는 방법은 단타와 추세로 나누어서 청산을 해볼 겁니다. 단타 수익 같은 경우에는 80tick 설정해서 단타 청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72에서 80을 빼면은 92가 되겠죠. 이렇게 92가 되면은 80tick 청산이 되고 한화로 약 100만원 정도의 수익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단타 100만원 수익 취해 주시고, 자, 이렇게 단타를 청산한 이후에는 추세 포지션이 하나 남아 있는데요. 그 추세 포지션은 TFTS라는 청산 기술을 이용할 겁니다. 단타 청산 이후부터 이렇게 파란 띠 위에 1cm 정도의 간격을 두고 손절 설정을 통해서 쭉 MIT 설정을 하면서 쫓아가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튀어 올라올 때는 만나지 않게 되고요. 이렇게 어느 정도 1cm가량 튀어 올라오게 됐을 때 청산이 되도록 MIT 설정을 하시면서 쫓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대략 이 정도 라인에서 이렇게 수익 청산을 할 수 있게 되겠죠. 대략 71.74에서 대략 69.65 빼주시면은 대략 200tick 정도가 하락을 했네요. 200tick 정도면 대략 한 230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한화로 정확하게 지금 환율로 하면 한 260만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단타는 100만원, 추세는 260만원 정도 해서 총 360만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추세 구간이 되겠고요. 이렇게 저희 차트와 시스템을 이용하면 추세 방향과 그리고 추세 수익까지 이렇게 좋은 청산과 진입 포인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시는 저희 회원분들 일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네이버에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시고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홈페이지를 만나시게 되고요. 수익 후기를 클릭하시면 이 시스템과 기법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계신 저희 회원분들의 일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600만원, 4,800만원, 4,900, 5,600, 2주에 2,000, 7월달은 4,400 이렇게 한 달에 몇천 몇억대 수익을 올리시는 회원분들의 일지가 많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하나씩 클릭해 주시고, 다 실계좌 인증이 돼 있고요. 그리고 대표님의 실전 투자 내역이라든가 또 한 달에 2억, 1억, 한두 계약으로 1억 수익을 내는 일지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차근차근 눌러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도 차트를 통해서 어떻게 이런 차트를 설치할 수 있는지 또는 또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소액 재테크부터 전문 트레이딩을 통한 고액의 수익까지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제임스 직통 번호로 간단한 성함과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crude oil로 한번 또 복습해봤고요. 여러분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